구룡마을의 여름 풍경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이제 아파트가 많이 올라갔네요. 햇볕이 너무 좋다. 와, 고양이 귀여워. 어, 나 깜짝 놀랐어요. 고양이 자고 있어. 깜짝 놀랐습니다. 저 위에도 고양이 한 마리 있어. 모기와의 사투가 더 걱정이 밀려오네요. 호박도 있고. 아, 미안해. 셔터 소리에 고양이 깼어. 아, 예쁘다. 모기 물린 발 보이십니까? 강아지 있어. 구룡마을을 촬영하면서 또 힐링하고 가게 되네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입니다. 그 중에서 구룡마을. 구룡마을의 영상을 한 네다섯 번은 유튜브 영상에 올린 걸로 기억이 되는데 이렇게 또 오게 됩니다. 구룡마을의 여름 풍경은 아름답습니다. 쪽도 이제 아파트가 많이 올라갔네요. 세월 참 빠릅니다. 벌써 해가 지고 있네. 우와, 고양이 잘생겼다. 아, 너 집인가 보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 햇볕이 너무 좋다. 와, 저 고양이 나한테 오는데? 어, 귀여워. 몸을 막 비비네. 귀여워. 제가 요즘은 사료를 안 가져가 다녀서 너는 안 먹어도 되겠다, 간식. 제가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조금 늦게 출발을 해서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와, 여기 밥도 줘놨네. 저 길 건너편도 아파트 많이 올라갔다. 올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니까 또 올 수밖에 없네요. 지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위에 풀이 자라고 있어요. 와, 해가 지니까 모기가 벌써부터 달라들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가 골목의 끝이라 여기까지만. 오늘은 차량보다 모기와의 사투가 더 걱정이 밀려오네요. 와, 고양이 귀여워. 와, 그림 좋다. 음악 소리도 그렇고 평화롭습니다. 잘 살고 있어라. 안녕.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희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이 발에 모기 봐요. 아. 근처가 온통 산이라 아디다스 모기가 막, 아, 발에 막 벌써 막 가려워. 아직까지도 햇볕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빠져나가 볼까요?
풍경이 아름답냐 왜. 햇볕이 이래서 무서운가 봅니다. 빈집들이 많은 이곳이 왜 아름답게 보일까요? 아, 햇볕 좋다. 고양이가 정말 많네요. 저기도 한 마리 있어. 장미꽃도 있고요. 얘는 무슨 꽃인지 모르겠다. 봉숭아꽃이네요. 이쪽 뒷길로는 저도 오랜만에 옵니다. 여기도 고양이 있네. 아, 나 깜짝 놀랐어요. 고양이 자고 있어. 어이가 없네요. <laughs> 저렇게 배를 위로 올리고 자고 있어. 잘 있어라. 구룡마을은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네요. 다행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 위에도 고양이 한 마리 있어. 오, 미안. 저기 롯데월드 타워가 반짝이고 있습니다. 지금 모기 때문에 막 온몸이 가렵습니다. 정말 시원해요. 물도 흐르고 있고. 이쪽 길은 패스를 하고요. 이거 모기가 많아서 촬영이 무지 힘드네요. 여기 교회인데. 오, 마켓 찾아왔어. 너무너무 익숙한 길입니다. 저는 그래도 이 골목 오면은 아시는 분들이 보여서 기분이 좋습니다. 못 보던 인형을 보네. 이 인형이 뭘 보고 있을까요? 아파트가 언제쯤 올라가나 그걸 보고 있나? 호박 보니까 호박잎 해가지고 된장찌개 먹고 싶다. 살짝만 바깥으로 나오면은 완전히 전원마을 분위기예요. 호박도 있고 옥수수도 익어가고 있고 여기도 고양이 있네. 배고픈가 보다 얘는. 구룡마을에 고양이들이 이렇게 많았나. 어, 놀랐습니다. 예쁜 꽃들이 많네요. 와, 고양이 회색 고양이다. 저는 지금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 구룡마을에 있습니다. 여기도 고양이 자고 있다. 아, 미안해. 셔터 소리에 고양이 깼어. 안녕.
수차례 왔음에도 아직까지 못 가본 골목길이 남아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다음 동네로 넘어가 봅시다. 여기에 고양이 또 있네. 어저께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정말 많아요. 개울가를 걷고 있는데 거의 에어컨 틀어놓은 것처럼 정말 시원합니다. 이쪽으로 빠져나가겠습니다. 한 사람 겨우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의 골목 넓이에요. 마치 내가 고양이가 된 것 같아요. 살금살금 주민분들 피해가지 않게 골목골목을 싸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구룡마을은 특이하게 수도 배관이 위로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나가볼까? 오늘은 뭐 고양이 구경이랑 꽃 구경이 전부네요. 아, 예쁘다. 나가는 길이 있나? 이쪽은 막힌 길이고 이쪽으로는 연결 통로 있다. 가만히 있으면 모기가 더 달려들어서 발걸음이 점점 빨라집니다. 제가 어깨가 좁아서 골목길 빠져나가기가 쉽네요. 어깨가 좁은 게 또 이럴 때는 또 유리하네. 모기를 다 물리치고 무사히 촬영을 끝났습니다. 아, 오늘 해지는 풍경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모기 물린 발 보이십니까? 와, 여기도 있고 이 발목에도 있고. 저 위쪽 동네는 패스입니다. 패스. 이 북쪽으로는 온통 아파트라 점점 더 고립되는 느낌이에요. 아까 맘 같아서는 형님분들하고 막걸리 한잔 시원하게 하고 싶었는데 제가 술 먹으면은 밤에 잠을 못 자요, 더워서. 그래서 오늘은 막걸리는 패스. 여기도 고양이다. 너도 잘 있어라. 저 꽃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자, 나가는 길은 늘상 가던 길로 가겠습니다. 얘는 칸나꽃이네. 와, 이 꽃 진짜 이쁘다. 이 꽃도 예쁘다. 색깔이 이쁩니다. 강아지 있어. 너도 잘 있어라. 안 짖네, 이번에는. 빈집들이 늘어가기는 한데 그래도 제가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안녕하십니다. 오늘도 촬영하면서 힐링하고 갑니다. 여기서 개포동 구룡마을 촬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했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서 버스 타고 가면은 거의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더라고요.